네, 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아프리카TV는 많이 떨어졌었어요. 근데 저는 추가 매수를 했고요. 네. 조금, 좀 쫄리긴 하더라고요, 솔직히. 일단 추가 매수를 저는 400주 했습니다. 400주 해가지고, 요때 한번 매수했고요. 11만 7,700원, 요때 한번, 요때인가요? 네, 요때쯤 매수한 것 같아요. 11만 7,700원에 200주, 그 다음에 11만 5천원, 네, 요 정도에 200주. 그래서 두 번 매수했고요. 그래서 매수 금액이 1000주가 넘습니다. 이제 1060주. 점점 많이 샀어요. 많이 샀고 잘 돼야 됩니다. 이제 <laughs> 많이 사가지고 이제 1000주가 넘기 때문에 잘 돼야 돼요. 금액도 뭐 한 1억 2천 샀어요. 네, 뭐 과감하게 많이 샀습니다. 일단은 다행스러운 거는 이제 눌렸지만 그래도 양매수가 뭐 미미하게나마 들어왔다. 이거는 긍정적이고요. 그 수급이 지금 3일인데 3일 동안 이번 주에 많이 떨어졌죠. 주봉으로 따지면 네, 꽤 그래도 주봉으로 따지면 안 떨어졌네요. 거의 마이너스 0.51인데 그래도 예, 개인이 팔고 외인이 샀죠. 긍정적이다. 그거는. 하지만 음봉이죠. 음봉입니다. 음봉인 거는 부정적이고요. 시가가 11만 9,100원이네요. 예. 양봉이 돼야 되는데 일단은 11만 2천, 와, 많이 떨어졌어요. 11만 2,800원까지 떨어졌으니까 많이 떨어졌고 진짜로 예, 조금 힘들었습니다. 근데 잘 그래도 선방했고요. 네. 뭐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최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분위기는 아닌데 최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고, 잠깐만요. 이게 <clears throat> 사실 제가 한번 선을 그어봤었는데, 네, 이렇게 한번 선을 그어봤었군요. 대충 대략적으로 뭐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근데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아유, 잠깐만요. 이걸 해놓고, 그렇죠. 이렇게 조정이 되군요. 요게 사실은 조금 빗나가긴 했어요. 지금 보다시피 요 선을 이탈한 거 맞거든요. 일부 이탈했는데 좀 뭐 이렇게 해서 좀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잠깐만요. 한번 잠깐 저도 안 보던 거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네, 진짜 잘 안 봤는데 알파스퀘어 이거를 좀 보기가 힘들어가지고. 아프리카 TV가 지금 그래도 양봉 나온 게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정말 다행이다. 진짜. 역시 60일선이죠. 60일선에서 받쳐줬네요. 잘 버텨줬고, 지금 사실 이게 안 좋은 징조긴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를 막 뛰어넘지를 못하더라고요. 이쪽을 일봉 한번 볼까요? 일봉을 보면, 예. 결국은 이 끄트머리 갔다가 여기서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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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힘이 솔직히 준 건 맞는 것 같아요. 예, 이 파워가, 예, 일정 파워를 못 가져갑니다. 또 지금 아직도 리스크는 끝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이제는 좀 제가 볼 때는 수급도 힘이 좀 딸리는 것 같고, 네, 확실히 수급도, 네, 조금 딸리는 것 같군요, 솔직히. 네, 이제는 <clears throat> 조금은 조심할 시기는 사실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떨어졌을 때 이렇게 두 번까지 회복을 했는데 다시 또 미끄러져서 내심 사실 좀 당황하긴 했습니다. 예, 뭐 더 뚫을지 안 뚫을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그래도 수급이 아주 나쁘진 않아서 다행이다. 네, 일단 다행이다. 네, 다행이다. 긍정적 해석하고요. 그리고 역시 이제 믿는 거는 풍투데이. <laughs> 풍투데이 좋습니다. 예, 분위기 좋고 해서 풍투데이 좋고 수급 나쁘지 않고 해서 아우 뭐 걱정 많이 했는데 이만하면 그래도 해볼만 하다. 네, 많이 샀어요. 많이 샀고, 더 떨어지지 않으면 더 안 살 것 같아요. 예. 그냥 더 떨어지면 더 사고요. 근데 지금은 1060주 사가지고 1000주 넘고 금액도 1억 2천이 넘어서 더 떨어지지 않으면 안 살 것 같아요. 예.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예, 이게 더 올라가고 이런 거는 안 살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좋은 결과 한번 끝까지 잘 침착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발음이 꼬였네요. 네, 차분하게 지켜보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